사생팬이 오셨네요. 네. <laughs> 네, 환영합니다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지오디입니다.
안녕하세요, 지오디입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손도 흔들어 주시고. 네. 자, 사인.
무엇보다도 어, 시간이 뭐 저희가 얘기할 때는 십몇 년, 십이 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막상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그냥 엊그저께 잠깐 안 봤다가 다시 만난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너무 좋고요. 네. 지금 매일매일이 많이 몸도 힘들지만 많이 행복합니다. 정말 행복합니다. 네.
너무 영광스럽고 지금 대중분들이 너무 사랑해 주셔서 그냥 너무 행복해하고 있습니다. 네.
아, 저는 뭐 한 구 년, 팔 년 만인 것 같은데, 그래서 이렇게 다섯 명이 각자의 길을 또 열심히 살다가 열심히 일을 하다가 어, 다시 만나게 돼서 참 요즘 진짜 저는 사실 god 데뷔하기 전에 우리 일산 숙소에서 어렵게 연습했을 때가 가장 행복했었다고 생각했는데 바뀌었습니다. 저는 요즘이 이제 가장 행복한 날인 것 같고요. 이 행복을 좀 많이 끝까지 오래 유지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너무 요즘 너무 좋습니다.
전 너무너무 반갑고 이렇게 <laughs> 오래간만에 어, 텔레비에 나올 수 있고 그러니까 좀 신기하네요. <laughs>
실제로 지금 떨고 계신 것 같아요.
아, 솔직히 해서 지금 떨어요, 지금.
<laughs>
예, 떨고 있어.
지금 엄청 긴장하고 있는 겁니다, 지금.
예.
아, 아, 그렇군요.
예.
일단은 사실 공연과 앨범이라는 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익숙한 일들이지만 또 호영이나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또 세 명 형들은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작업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진짜 연습을 너무 많이 열심히 해줬어요. 그래서 정말 결과물이 좋은 앨범이 나온 것 같고 오늘 또 있을 공연도 어 굉장히 완벽을 추구하면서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기분이 좋은 게 원래 기자회견하면 분위기가 굉장히 무표정들이세요, 기자분들이. 예, 근데 뭐 익히 들었습니다.
어, 네네.
어, 사이사이에 또 팬지오디 출신 분들도 계시다고. 예, 그래서 그 표정이 굉장히 옛날보다 좀 밝, 밝아졌어요.
네.
예, 반갑다 얘들아. 예.
네, 지오디 분들 이제 무대로 준비해 주시고, 네, 저는 또, 어, 공연 이제 이제 대기실로 가셔서 공연 공연 공지사항 말씀드릴게요. 공연 보도자료는요, 왼쪽에 사이언스 에이치큐에 들어가시면 되고요.